<clears throat> 이제 그 요 부분은 <laughs> 요 부분은, 요 부분은 풀렀어요. 요 부분은 풀렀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십구 밀리미터, 십구 밀리미터로 이제 요 부분은 척을 띄어야 돼요. 근데 척 뛸 때도 이제 척 띄는 방법이 있어요. 척 뛸 때는 뛸 때 저기 척 핸들로 척을 이빨을 열어줘야 돼요. 이빨을, 이빨을 여기를 열어줘야 돼요. 열, 우선은 열고 열어줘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환봉을 하나 껴줘야 돼요. 환봉. 환봉이 뭐가 좋을까요? 요런 거. 요런 걸 하나 껴줘요. 왜 그런지는 아시겠죠? 이게 볼트를 풀어버리면은, 이거 조금 작으네. 조금 더 굵은 거. 척이 떨어졌을 때 이게 확 떨어져 버려요. 뭐가 잡고 있지 않으면은. 그래서 환봉 같은 거를 파이프 같은 걸 껴주든지 환봉 같은 걸 껴주든지 어, 껴줘야 돼요. 음, 이것도 낄 만한 게, 환봉 같은 거 낄 만한 게, 환봉을 낄 만한 게 어딨나. 근데 요거를, 요걸 껴야 되겠네. 요거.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껴줘. 이렇게 끼주면은 이렇게 하면서 툭 떨어지긴 하는데 그나마 좀 안전합니다. 그나마 안전하니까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놓고 요걸 다시 조여줘요. 음, 여기다 올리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뭐 각목 같은 거를 걸어 놓는다든지, 어, 이렇게, 이렇게 해줘요. 해준 다음에 이 정도만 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요거 어디 있지? 지금 정신이 없네. 십구 밀리미터, 십구 밀리미터짜리, 어, 십구 밀리미터짜리로 여기를 풀어줘야 되는데, 아, 여기 있네요. 요거, 요걸, 요걸로 이제 풀어줘야 돼요. 이렇게 이걸로 풀어주고, 또 이렇게 돌려주고, 잠그고. 잠글 때는 이제 저속으로 돌려야지 이제 잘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망치로 치는 게 좋은 방법은 아닌데, 또 힘으로, 사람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공구가 파손될 수도 있고 잘못 치면은 기계도 망가질 수도 있는데, 이게 기계, 기계 수리는 자동차 정비하고 조금 틀려요. 자동차, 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보통 물론 같은 맥락이고 저도 자동차 정비사 자격증이 있지만은, 어, 자동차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판금으로 돼 있잖아요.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엔진을 제외하고 대부분 외관은 다 판금인데 이거는 다 철덩어리니까. 그리고 이- 지금 뭐 이거는 제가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솔직히 이거는 뭐 제 거니까. 꼭 이거 저희가 고쳐놓으면은 고쳐놓으면은 사가시더라고. 그리고 쓰고 있는 거, 우리가 쓰고 있는 거를 사가요. 꼭. 안 쓰고 있는 건 안 사가. 쓰고 있는 것만 사가가지고 이 자리에다가 꼭 쓰고 있으면 사가요 이게. 근데 쓰고 있어야지 내가 또 이게 고쳐놓으니까 상태가 또 좋아지니까 이제 여기에다 큰 선반을 놓고 여기서 가공을 하든지, <laughs> 작은 선반은 또 작은 선반만 찾으니까요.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여기에다 둬야지 고치니까.
이렇게. 이 볼트는 원래는 이 볼트를 쓰지를 않아요. 하이텐 볼트를 써야 돼요. 하이텐 볼트. 열 처리된 볼트. 이 볼트는 열 처리된 볼트가 아니에요. 이 볼트가. 이 볼트가 열 처리된 볼트가 아닙니다. 열 처리된 볼트가 아니에요. 이렇게. 이렇게 하고, 거기다 이제 하게 되면 이렇게 뚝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거를 끼란 얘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척을 띄었으니까 척을 띄었으니까 이제 척 플랜지를 띄어야 돼요. 척 플랜지를. 그러려면은 이제 이것도 이제 십 밀리미터네요. 십 밀리미터. 십 밀리미터. 요거네요, 요거. 요걸로 여기를 걸고, 이것도 저는 그냥 망치 써요. 힘들어가지고. 근데 이게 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탁 치면. 그래서 요런 거 잘 쳐야죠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다 놓으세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런 식으로.
그 다음에 요것도 이런 식으로. 이거 이럴 때도 또 똑같아. 아, 이것도 여기다 환봉을 껴줘야 돼요. 여기다가 한번 꼈던 거를 다시 여기다 빼가지고, 이거는 뭐 척볼트, 밀링에 쓰는 척볼트인데 여기다 껴주면은 떨어지는 거를 방지를 하죠. 여기다 놓고 이렇게 풀어줘요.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, 시간이 그래서 의외로 수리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. 많이 걸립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, 이렇게 치내면은 이렇게 딱 빠져버려요. 볼트는 이제 나중에 갈아버려야 되겠어. 갈아버리고, 다음에 이제 스크류를 뽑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. 되고 나서는 이제 또 이제 요 부분 주축을 빼내기 위해서는 그 커버를 분리를 해야 돼요. 커버를. 이거는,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저기 팔 밀리미터 같은데 팔 밀리미터일 수도 있고 인치일 수도 있어요. 어, 팔 밀리미터 맞네요. 팔분의 삼인가? 어, 팔 밀리미터 맞아요. 이렇게 놓고 이것도 이렇게 살짝 살짝 쳐가지고, 이거 수리를 할 때 볼트를 다 갈아버리는 게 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여기다 두고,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접고, 이렇게 너무 세게 치지 말고 그냥 톡톡 치면은 알아서 빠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또 이것도 이것도 톡 톡 톡 톡 톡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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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.
그 다음에 여기 또, 또 한 두 개인가 더 있죠? 이거까지 다 풀어야 돼요. 요거부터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쳐댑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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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이거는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, 어, 잘 안 되는 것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놓고 뭐 하나 걸고서 이제 돌려야 돼요.
여기에서 예, 그 기계만 오면 되는데 저기 왕볼트 이성계가 있고 막 그러니까 내가 하는 소리예요.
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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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
그러니까 물볼트.
예, 지금 통화 중이라서 나중에.